자, 삼십구입니다. If 한다면 we 우리가 could magic 야야야 magically remove
한다면 우리가 마, 맞, 아니 마법 없앨 수 있다면
마술처럼 뭐야? glasses 예, 유리를 갖다가 제거할 수 있다면 we 우리는 would find
우리가 발견할 것이다. 찾을 것이다.
그 if 다음에 나오는 would는요 무조건 할 텐데요.
알 텐데.
어, 찾을 텐데 또는 알 텐데입니다.
답이
이거 알 텐데. The two water bodies
두 물을 물
두 개의 물병.
물의 몸통인데 그냥 물 하세요. 두 개의 물. 오케이? 두 대 수역인데 수역도 아니야.
수역, 수역.
이거 glass 병에 담아놓고 했거든. 원래 수역이라는 말이 있긴 있어.
그 외울 때 그걸로 외워.
어, 예, 수역이. 그래 수역으로 해요. 두 개의 수역.
수학이 뭔
한마디로 뭐야?
수역.
어, 물의 구역이
수역.
모르니까 그냥 외우라는 거지
어,
네.
저렇게.
would not mix.
섞이지 않을 것이라.
섞이지 않는다.
섞이지 않을 것이라고.
안에
That 다음에 무조건 미래야. 섞이지 않을 것이라고. 오케이? Well.
잘.
잘 섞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발견할 텐데.
참 잘.
오케이? 예. 자, 봅시다. Take.
가져.
가져봐라. Two glasses of water.
Come on.
두 개의 물잔.
예.
Close the door.
두 개의 물잔을. 오케이? Put.
놓아라.
놓아라. A little bit of orange juice.
아주 약간의
작은 오렌지.
아주 약간의 오렌지 주스를
그쵸? 아주 약간의 오렌지 주스를 넣어라. Into one.
하나에
하나에. And 그리고 a little bit of lemon juice.
그리고
아주
네?
약간의 레몬 주스를 넣어라.
레몬 주스를 into the other.
다른 곳에.
다른 곳에.
아, 아파.
What?
뭐 하는 것?
오, good. 하는 것?
이다.
하는 것? 자, 맨 앞이니까 뭐예요? 하는 것?
이.
은. You.
너가
네가 가지는 것은
네가 have 가지는 것은, 오케이? Are essentially two glasses of water.
필수적으로 두 개의
아, 필수적으로 되는데, 어? 하나 더 있어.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두 개의 물병.
예, 본질적으로 뭐야? 예, 두 개, 예, 두 잔의 물이다.
두 개의 잔이다.
오케이? But 그러나 with a completely different chemical makeup.
그러나
완벽하게 다른 화학적 물질 구성.
예, 다른 화학적 구성이죠. 구성이고요. 이 명사 수식할 때는 with 뜻이 뭐가 돼요?
뭐라고요?
뭐뭇을 지닌이 됩니다.
뭐였지?
가진도 돼요. 완벽히 다른 화학적 구성을 뭐야? 죄송합니다. 어. 아, 지닌. 오케이? 지닌 뭐야? 물에 본질적으로 두 개의 뭐야? 물잔을 물잔이다. 네가 가지는 것은. 오케이? 근데 솔직히 이게 지금 학교 지금 다 시험 들어서 못 물어보지.
뭘요?
예.
왜요? 물어보고
요거 is가 돼야 정상이거든. what이 단수라서.
물어봐도 안 알려줄걸요, 저희.
예. 그런데 지금 이거 are도 되는 게 강조 도치면 가능은 해요. 근데 이거 굳이 강조 쓸 필요 없는데 일단 냅두세요. 오케이? 냅두세요. 이거 문제 내면 이제 선생님 난리가 납니다. 오케이? If 한다면 we 우리가 take 가진다면, 그러니까 가져간다면이야.
만 한다면 우리가 가진다면
The glass
잔을
잔을
자, containing
포함하고 있는.
함유하다.
자, contain 꼭 외워. 자주 나오네요.
용기.
포함하다. 오케이? 아, 그럼 컨테이너입니다. 포함하는 동의어가 뭐야?
Brave 아니에요?
Include. 오케이? 또는 involve입니다. 포함하다. 오케이? 자, 포함하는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를 어, 포함하는 물잔을 가져다가 heat and heat 가열한다면 it 그것을 we
가열하면 그것
우리는
우리는 will still have
여전히
여전히 가질 것이다.
여전히 가질 것이다. Two different glasses of water
두 개의 다른
두 개의 다른 물잔을
물잔을 두 개 다른 물잔을 with different chemical makeups.
물잔을 다른
다른 화학적
그렇죠?
화학적 구성과 함께
그렇죠.
구성들을 지닌.
다른 화학적, 그치, 오, 훌륭한데? 화학적 구성을 지닌 물잔 두 개의 물잔을 가질 것이다. But now 이제 지금 they 그들은 will also have 또한
그러나 이제 그들은 또한 가질 것이다.
또한 가질 것이다.
가질 것이다. Different temperatures
다른 온도들을.
다른 온도.
다른 온도를 가질 것이다. 오케이? 자, perhaps 아마도 they
아마도 그들은
그들은 섞을
그들은 would mix
섞을 것이다.
것이다.
어, 섞 그래도 되는데 예, 정확히 하면 섞일 텐데입니다.
녹일 것이다. 섞일 것이다. 섞일 텐데.
어.
또한
할 텐데 하고 하- 하곤 했다밖에 없으니까 솔직히. 자, a little 약간, 오케이?
약간
Where they met. 자,
그들이 만나는 곳에서.
그들이 만나는 곳, 곳에서
오, good. 그들이 만나는 곳에서 약간 섞일 텐데. However, 뭐 그죠?
하지만
하지만 they 그들은 would remain 남을 텐데 separate.
그들은 남을 것이다. 분리된 상태로.
오, 예. Remain하고 stay 다음에는 뭐야?
세 명이요?
예, 잠깐만, 예. Separate 뭐야? 분리된. 예. 분리된이고요. 예, remain하고 뭐야? Remain하고 뭐야? Remain하고
Remain 남아있잖아요.
stay 다음에 뭐야? 한 채로입니다. 분리된 채로 뭐야? 남을 텐데. 오케이? Because of their, their different chemical makeups and
그들의
그들의
temperatures.
다른 화학적 구성들과 온도
화학 다른 화학적 구성 때문에
구성들과 온도 때문에.
때문에.
온도 때문에.
오케이? 자, the warmer.
더 따뜻할수록
따뜻한 것은
어.
더 따뜻할수록
잠깐만. 지선아, 가서 앉아 있어. 내가 준비해 줄게. 어. 자, the warmer the water would float.
더 따뜻한 물은 떨 것이다, 뜰 것이다, 뜰 것이다.
다 물은 would 예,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예, would, would float 떠다닐 것이다. On the surface
표면에
표면에
표면에 of the cold water 차가운
더 차가운 물에
차가운 물에
물에 because of their light, light weight.
그들의 그것의 가벼운 무게
그것의 가벼운 무게 때문에.
Good.
때문에.
예, 이때 어는 더 가벼운 비교급이죠. 더 가벼운 무게 때문에. In the ocean 바다에서 we 우리는
바다에서 우리는
우리는
have
가질 것이다.
가진다.
이게 이제 수역이네. Bodies water 수역을 가진다.
수역
수역을
물의 덩어리를 가진다. That 하는 differ 다르는, 오케이?
뭐뭐하는 다른
In temperature
온도 그것 온도
온도 안에서
온도에서 and salt content.
그리고 짠
그리고 소금물 농도, 소금 농도.
짠, 자, content 가 그쵸? 내용물이란 뜻이 있어. 그러니까 뭐 소금 농도가 되겠죠. 소금 내용물, 소금 농도. 소금 농, 아이고야.
농도에서 뭐야? 다른 뭐야? 수역을 가진다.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이러한 이유로
이러한 이유로
they,
그들은
그들은 섞이지
그들은 do not mix,
섞이지 않을 것이다.
않는다.
섞이지 않는다.
섞이지 않는다. 오케이? 그럼 잘 봐, 잘 봐. 지금 뭔 소리야, 지금? 뭔 소리야?
물의 그 온도 그리고 그 상태
우리 안 다른
예.
그리고 짬, 짬.
아, 그게 아니라 그 전체 내용.
구성 구성 온 다른 온도와 구성 때문에 두부를
한마디로 뭐냐면,
물은 섞이지 않는다.
그 두부를 놔둬도 섞이지 않는다.
그렇죠. 지금 뭐야? 지금 뭐가 설명한 거야? 레몬 주스, 오렌지 주스가 설명한 거야.
네.
내용은 일단 달라. 오케이? 그리고 어떻게 돼?
온도도 달라요.
예.
성분이 다른 물은 섞이지 않는다.
온, 성분하고 뭐가 달라?
온도.
온도.
온도가 다르면 뭐야? 지가 만난 살짝 섞이겠지. 하지만 그들은 뭐야? 분리대체로 있다고. 왜? 구성하고 온도 때문에. 요거 밑, 빈칸 조심하시고요. 구성 온도 때문에. 오케이? 예. 그 다음에 뭐야? 그 더, 하여간 뭐야? 따뜻한 물은 위에 가고 찬 물은 밑에 가 있죠?
네.
그 다음에 뭐야? 어, 내용물 다르니까. 자, 마찬가지로 뭐야? 바닷물도 그래서 어떻게 돼? 오케이? 서로 온도가 다른 수역이 있어. 그리고 소금 농도가 다른 이러한 이유로 뭐야? 그들은 뭐야?
섞이지 않는다.
섞이지 않는다. 전체 주제 뭐야?
나 재미없는 거
바닷물은 안 섞인다.
어, 바닷물이 섞이지 않는 이유. 뭐 때문에?
온도와 구성 때문에 서로 다른.
여기 빈칸이지. 빈칸 문제. 다음 또 놓고 들어갈 말 골라라. Makes, make ups and temperatures야. 틀려면 죽는다.
뭐라고요?
빈칸 문제. 얘가 몇 번 문제? 삼십일부터 삼십사 번 해당이 있죠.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 고르시오. 그래서 써 makes up and temperature. 구성과 뭐야? 온도 때문에 안 섞여. 바다가. 알겠죠? 그래서 뭐가 새는 거야? 뭐가 만들어져?
소금.
사해.
해류가 생겨, 해류.
해류요?
알겠죠? 예.
어, 과학이네.